안녕하세요. 슈니아틀리에입니다. 오늘은 어, 언박싱을 오랜만에, 오랜만에? 그쵸? 오랜만에 해볼 건데, 오늘 제가 구매한 곳은 sumthings of mine이라는 곳이거든요. 여기 보이시죠? Something of Mine. 여기가 이제 그 말레이시아 사이트인데, 음, 그 이렇게 여러 가지 문구류를 다 이렇게 종합해서 판매하고 있어요. 여러 세계의 작가들의 제품들을. 그래서 이제 어, 좀 많이 사는 편인데 되게 쉬워요. 그 말레이시아 사이트지만 그, 음, 영어도 지원을 하고요. 그리고 그 결제도 페이팔로 할 수가 있어서 굉장히 쉽게, 어, 직구치고 굉장히 쉽게 거의 뭐 처음에 등록만 해놓으면 원스톱으로 <laughs> 쇼핑이 가능한 그런 편리한 곳이어가지고 좀 자주 이거, 어, 이용을 하는데, 어, 단점은 좀 느려요. 제가 이거 주문하고 한, 한 십 일 정도 있다가 네, 배송이 출발한 것 같고요. 그리고 오는 데까지는 국제 배송으로 한 이것도 한 십 일 정도 네, 기다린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총 한 삼 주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. 오늘 여기서 산 거 저도 이제 제대로 언박싱을 해보려고 아직 안 뜯어봤거든요. 되게 궁금한데 뭐 샀는지 한번 같이 뜯어볼게요. 박스에도 이렇게 표시가, 로고 표시가 되어 있고요. 바로 짠 열어볼게요. 와, 예쁘게, 오, 예쁘게 포장해두는데요? 이래서 시간이 많이 걸리나? <laughs> 그래도 열흘이나 걸리긴 좀 뽁뽁이로 안전하게 포장해 주셨네요. 아, 예뻐라. 보면은 예쁜 포장지, 갱지? 약간 그런 종이에다가 스탬핑도 여러 개 해가지고 네, 포장을 잘 해서 보내주셨어요. 어, 이 마테도 되게 예쁘네요. 이것도 예쁜데요, 이 스탬프도? 예쁜 스탬프, 이것도 예쁘다. 이것도 예쁜데요, 이런 것도? 음. 예쁜 스탬프 가격이네요. 열어볼게요. 우와! <laughs> 너무 예뻐. 우와, 우와, 우와. 어, 이거 뭐죠? 와, 이거 명함 같은 건가 봐요. 너무 예쁘다. 저 최근에 이런 걸로 이렇게 다꾸 많이 하잖아요. 아, 오늘 이걸로 다꾸하면 되겠네요. 오, 너무 예뻐요. 명함도. 이거는, 이거 다 선물인 것 같아요. 우와, 한번 하나씩 볼게요. 이거는 뭐냐? 이거는, 아, 이, 그, 여기 거. 갑자기 브랜드 이름 기억 안 나네요. 여기 거 사서, 제품 사서 보내주는 것 같아요. 음. 이 사람 거. 어, 예쁜데요? 음, 예뻐, 예뻐. 와! 이거는 스탬핑 모음? 종이 조각 모음?
봉투도 되게 예쁘네요. 동그라미는 아니구나. 네, 봉투 예쁜데요. 이것도 다 스탬프가 있거든요. 이런 스탬프가 찍어서 보내주신 것 같아요. 이게 제가 갖고 있는 게 가까이에 있어요. 여기 보시면 아, 새로 나온 문구인가 보다. 음. 요런 거 스탬프 찍어서 보내주신 것 같고, 이것도 아, 이것도 스탬프인가? 이거 너무 예쁜데요, 이것도? 이거는 파는 걸 수도 있겠다. 절취선이 들어가서, 그죠? 그리고 이거는 스탬프 찍은 건데 이 종이가 스티커인데 이거 린치아닝이 팔았던 스티, 그 팔았던 서비스로 줬던 그 품목이에요. stamping 다 해서 이거는 그냥 일반 진짜 빈티지 티켓이고, 이런 거 조각조각 스티커도 다 주고, 아 예뻐라. 이런 것도 예쁘죠. 음. 이것도 있고, 음. 이거는 그냥 트레이싱지에 이렇게 인쇄가 된 것 같아요. 이어서 보면은 요거는 스티커이네요. 네, 스티커. 이것도 아 이거는 우표로 쓰는 건가 봐요. 이렇게 절취선이 지금 다 들어가 있는데 이렇게 뜯으면 네, 이렇게 우표 모양처럼 되게 이렇게 세모로 쓸 수 있게. 아 이건 저 있는 제품이에요. 네, 이거 제가 자주 쓰는 거. 음. 클래식키 종이도 있고 이런 거 다 이렇게 잘 보내주네요. 우와. 그리고 이거는 이것도 종이. 우표 종이. 오, 이거 좋은데 이거 파는 건가? 이거 되게 좋은데요? 이거 아까 방금 본 것처럼 어, 우표선 들어가 있어가지고 어, 여기다 스탬프 찍으면 이거 스탬프 찍어야겠네요. 여러 가지. 이거 예쁘다. 어, 이거는 파는지 궁금해졌어요. 이거는 되게 궁금한 제품. 반짝반짝한 게 진짜 우표처럼 침 바르면 접착력이 생기나 싶기도 하고요. 그다음에 이것도 예쁜 종이, 봉투 두 개. 이렇게 예쁜 거 가득가득 보내주셨고, 어, 이건 덤이고요. 이제까지 그쵸. 어, 그 다음에 제가 산 거를 구경시켜드릴게요. 어, 대박! 이거 예쁘다 했는데 저 샀네요. <laughs> 포장지에 예쁘다 했던 거, 그쵸? 이거, 이거. 음, 좋아요, 좋아요. 비슷한 무늬로 이런 것도 샀고, 저는 사실 근데 이 린치아니 이분 이거 판매하는지는 몰랐거든요. 얘 판할 때 안 샀나? 그래서 기억이 없어서 있길래 어? 이러면서 샀어요. 하고 이것도 최근에 <laughs> 어, 예쁘다 했는데 제가 이거 샀네요. 진짜 소름 돋는다. <laughs> 이것도 한번 하나씩 뜯어봅시다.
사실 저도 잘 모르겠어요. 아! 이파리 예쁘네요. 이파리. 이런 스탬프를 샀습니다. 오! 크기가 굉장히 작은데 다꾸할 때는 좋을 것 같아요. 이파리 스탬프 이렇게 한쪽에 뜯은 거 올려놓고, 그리고 이것도 볼까요? 이거 최근에 되게 많이 쓰시더라고요. 그러지 않아도 인스타그램 피드에서. 근데 제가 샀네요. 산지 진짜 까먹고 있었어요. <laughs> 이렇게 예쁘네요. 태그. 진짜 그냥 요태로 찍어서 태그로 써도 예쁠 것 같죠? 태그. 그리고 이거는 포장해서 너무 티가 많이 나지만 제가 산 거는 요거는 타입이 뭔지 잘렸네. Dot and line 해가지고 스탬프예요. 그래서 이렇게 된 스탬프. 그리고 요것도 동그라미. 네, 그리고 이것도 스탬프일 것 같아서 이거를 뜯어볼게요. 오, 참일가슴인 줄 알았는데 소경문화 상품이네요. 소경문화. 이 테이프 자국이 나왔어요. 이런. 이. 아휴. 이런 거, 이런 거. 예쁘니까 그래도 이런 이파리 스탬프도 샀고 좀 올려야겠네요. 그다음에 어, 이거는 뭐냐면 그 요즘에 어, 그 긁는 스티커, 러브 스티커 많이 쓰잖아요. 그때 긁어주는 게 따로 있더라고요. 저는 본폴더로 긁었는데 그래서 그냥 좀, 어, 약간 좋아 보이지 않나 해서 그냥 일단 <laughs> 샀습니다. 사는 김에 되게 많이 비싸진 않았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요거는 뭐냐면 되게 의외인 제품인데 전 제가 이런 거 정말 살 줄은 상상도 못했는데요. 배지예요. <laughs> 어, 캔버스백에 이제 하얀 그냥 캔버스백이라서 조금 달아주려고 한번 구매해봤어요. 음. 배지 또 여기다 놓고, 그 다음에 요거는 너무너무 잘 쓰고 있는 그 인물 스티커. 되게 유명하잖아요. 네. 어, 네.
인물 스티커. 이게 꽤 비싸요. 틴케이스, 틴케이스까지 해가지고 이게 몇 개 들었지? 하여튼 생각보다 이게 한 거의 오만, 사, 오만 원 돈 정도 해가지고 비싸긴 한데 그래도 꽤 많이 들어서요. 다이어리 한 번 할 때 한 개씩 많으면 두 개씩 붙인다고 쳐도 꽤 오래 쓸 양이라 그냥 샀습니다. 네, 큰맘 먹고. 네, 예쁜 것 같아요. 이거 잘 쓴 것 같아요. 이렇게. 그래서 네, 오늘 구매한 거는 다 소개를 드렸고요. 그 다음에 어, 한번 요거 가지고 다꾸를 한번 해보는 시간을 가질게요. 음. 네, 오늘 산 스탬프를 음, 이렇게 정리했고요. 그러면 이제 요거 오늘 산, 산 것들로 다꾸를 조금 해볼게요. 음, 이런 포장지도 버릴 수가 없기 때문에 한번 해보겠습니다.